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또 여러분들하고 함께 볼 신발은 어, 요 근래 이지부스트가 또 붐입니다. 어, 되게 이지부스트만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서 어, 좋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뭐 불편한 분들도 계실 텐데 또 다른 신발 또 구하는 대로 또 올려드릴 테니까 어, 많은 넓은 마음으로 이해 바랍니다. 음, 오늘 또 박스에 보이는 것 같이 이지부스트 삼백오십 박스가 보이고요. 부스트, 그리고 제 사이즈인 이백칠십 사이즈를 당연히 구매했습니다. 이지부스트 어, 지브라입니다. 지브라. 어. 지브라인데 엄청 인기 많았죠. 처음에 그 발매가 됐을 때, 브이투로 처음 발매가 됐을 때, 어, 벨루가 오리지널 제품, 뭐 브레드 제품만큼 인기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왜냐면은 음, 여러분들 보시는 것 같이 패턴 자체가 얼룩말 문, 얼룩말 무늬를 닮았다고 해서 지브라라는 별명이 있는데, 컬러 자체가 호불호가 없는 컬러예요. 굉장히 그 화이트 계열 신발을 우리가 신으면 부담스러운 느낌이 많은데, 그에 비해서 이제 검은색 패턴이 들어가 있고 붉은색 글자로 이제 이지부스트의 마크라고 할 수 있는, 상징적인 마크라고 할 수 있는 로고가 또 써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힐 탭도 붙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없을 수야 없을 수가 없는 제품이죠. 깔끔해 보이면서도 어, 검정색 줄무늬 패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을 수, 그나마 좀 부담 없이. 트리플 화이트, 이지부스트 트리플 화이트 같은 경우에도 보기에는 너무 깔끔하고 좋아요. 예뻐요. 근데 이게 신고 나갔을 때 너무 부담돼요. 어, 혹시나 막 지하철이나 만원 버스 뭐 이런 거 탈 때 누구가, 누군가가 발을 고의로 밟는 건 아니니까 복잡해서 밟게 된다면 아, 너무 속상하죠. 흰색 신발은. 그것 때문에 이제 흰색 신발이 아무리 이뻐도 음, 스니커즈 매니아들한테 사랑을 조금 어두운 컬러보다 못 받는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. 신발 자체는 보기에는 굉장히 이쁩니다. 어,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패턴 자체도 굉장히 매력적이고, 그리고 신었을 때, 음, 뭐 밝은 계열의 코디라든지 어두운 계열의 코디라든지 코디가, 코디의 장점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발매되고 재발매되고 재발매됐는데도 이렇게 사랑을 받는 게 아닌가. 어, 그래도 가격이 안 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어, 이 정도면은 굉장히 많은 수량이 발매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, 음, 많은 매니아분들이 찾고 계시, 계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, 음, 저도 이게 세 번째 이지부스트인데, 어, 세 번째 지브라인데, 음, 이제 새 거는 이제 이거 하나 남았습니다. 어, 하나 남았고 아주 만족해서 잘 신고 있는데, 음, 처음에 샀을 때는 굉장히 큰 돈을 줬어요. 음, 한 팔십, 팔십만 원가량 주고, 두 번째는 이제 외국에서 당첨이 돼서 구매를 해서 한 삼십팔만 원에서 사십만 원까지 줬나? 관세 아무튼 한 사십만 원대에 주고 산 것 같고요. 사십삼만 원인가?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 그렇게 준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이제 한국에서 국내에서 발매가 됐을 때 어, 제가 운 좋게 줄 서가지고 구매를 했- 했는데 굉장히 만족하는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찾아뵙게 됐네요. 뭐 이지부스트 삼백오십의 장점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어, 엄청 편합니다. 엄청 편하고, 음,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오래 신었을 때, 그러니까 여행 갔을 때, 어, 벨루가 이 점 영 버전을 신고 다녔는데 일본 갔을 때 좀 오래 걸어서 그런지 아니면 제, 어, 뚱뚱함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무릎이 많이 아프더라고요. 음. 네, 많은 분들이 너무 이게 푹신푹신해서 이게 푹신푹신한 신발은, 음, 또 걷거나 이렇게 할 때, 워킹에 할 때 무릎에 많이 부담된다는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것 때문인지 아니면 제가 너무 뚱뚱해서 그런 건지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음, 역시 요즘에 또 장마 기간이 시작돼서 그런지 뭐 습하고 그런데, 어, 습하고 이러더라도 짜증 나시더라도, 어, 우리 그 예쁜 스니커들 많이 발매되고 있으니까 매니아분들 많이 힘내시길 바랄게요. 뿅!